나는 리암과 헤어져야 했고 그가 잘 받아들였으면 좋겠어. 왜 여기서 시작하는 거지? 방금 헤어지고 왔나? 여기 우리 집인가 봐. 쉣. 미쳤는데? 와, 씨, 나 성공했나 봐. 어? 배가 고파서 음식을 좀 만들어 먹어야겠대. 아니, 이렇게 성공한 사람인데 그냥 시켜 먹으면 안 돼? 귀찮은데? 어? 먹을 게 있나? 뭐야, 먹을 것도 없잖아. 뭘 먹으라는 거야? 불을 올리고? 먹을 게 없었는데? 이게 뭐지? 오가닉 푸드? 오, 순대볶음? 뭐야? 어? 누구세요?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야, 이 시간에, 어? 지금 새벽 2시인데. 혼날라고 그냥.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보, 나 잠깐 들어가도 될까? 아, 리암 여기까지 왔나봐. 아, 리암, 끝났다고 말했잖아. 이제 못 들어와. 제발 날 그렇게 대하지 마. 난 널 그 무엇보다 사랑해. 리암, 이제 끝났어. 그냥 집에 가. 오, 케이트, 문 열어봐. 아니, 난 문을 열지 않을 거야. 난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아, 리암. 넌 곧 다시 내 거가 될 거야. 그래, 씨. 너 또 오면 경찰에 신고한다. 그가 떠난 것처럼 들리네. 다행이다. 여기는 뭐지? 오, 화장실? 욕실? 와, 씨, 쩐다. 목욕할 만 나겠는데? 밥 먹고 목욕이나 할까? 오, 넓은 침대 혼자 쓰는 거야? TV도 겁나 크네. 와, 진짜 쩐다. 부럽다. 큰일 났다. 내 정신 좀 봐. 타겠다, 타겠다. 야미. 맛있네. 마음을 좀 가라앉히려면 목욕이 좋을 것 같아. 어? 진짜 목욕하네? 아, 아까 물 좀 받아놓을걸. 아, 씨. 시간 아까워. 어? 그게 뭐였지? 뭐야? 어디서 난 소리야?
오, 씨. 뭐야. 이런 미친. 뭐야, 이게 돌 아니야? 아니, 뭐 건너편에 야구선수 살아? 이걸 어떻게 던진 거야? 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줘. 부탁이야. 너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다 할게. 약속해. 딱 한 번의 기회면 돼. 사랑하는 리암이. 아, 진짜. 지긋지긋해. 안 돼, 안 돼. 그가 더 나쁜 짓을 하기 전에 여길 떠나야 해. 아씨, 이 좋은 집을 놔두고 어딜 가. 아, 목욕도 해야 되는데, 나. 나가야 되나? 떠나기 전에 물을 가지고 가야겠어. 아씨. 그치. 물은 먹어야지. 이것도 먹으면 안 되나? 오씨, 뭐야. 오, 씨, 씨, 씨. 뭐야, 미친. 아. 들켰다. 아니, 언제 숨어 있었어? 미친, 저기 숨어있네. 어떻게 들어왔지? 어? 저기 문 열려있다. 헐. 아이, 씨. 야, 너 거기서 뭐하냐? 다 보인다. 어? 어, 씨, 도망가. 어어. 뭐야. 어, 차로 바로 왔나봐. 차도 있네? 어, 씨, 차도 넓고 좋은데? 뭐지? 어, 아이폰? Grandpa? 할아버지 아니야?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도움이 필요해요. 케이트, 무슨 일이야? 리암이 제 아파트에 침입해서 저를 쫓아왔어요. 저는 겨우 도망쳤고 이제는 갈 곳도 없어요. 끔찍하군. 지금은 괜찮니? 그가 너를 다치게 했어? 아니요. 그가 뭔가를 하기도 전에 도망쳤지만 그가 저를 찾아낼까 그게 걱정돼요. 알겠어. 잠시 머물 만한 곳을 찾는 거지? 네. 도시에서 차로 1시간 정도 걸리는 곳에 저택이 있어. 지금은 2주 정도 비었을 거야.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지금 바로 가도 될까요? 그래, 주소 보내줄게. 저택 열쇠는 지하에 있단다. 알았어요. 다시 한번 고마워요, 할아버지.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괜찮아. 일이 잘 해결되길 바라고 무슨 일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다시 전화 줘. 어, 씨, 할아버지 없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미친, 뭐야. 헉? 어, 왜 저래, 진짜. 어, 오, 안 돼, 안 돼. 오, 씨, 씨. 어, 꺼져. 뭐야. 어, 구질구질하게 왜 저래, 진짜.
어씨, 큰일 날 뻔했네. 다행이야. 리암은 이제 날 찾을 수 없을 거야. 마침내 이 지긋지긋한 관계에서 벗어났다. 뭐야, 길 잘못 온 거 아니야? 어, 여기가 맞아? 헉, 리암인가 봐. 이런, 리암이 날 따라온 거야? 쉣. 아, 난 지금 너무 예민해지고 있어. 그 사람은 아닐 거야. 그냥 이웃이겠지. 여기가 할아버지가 말한 저택이야? 아, 쉣. 리암한테서 도망가려다가 이거 귀신 보겠는데? 어? 이거 맞아, 이거? 어, 차가 이쁘네. 아, 그냥 리암이랑 다시 만날까? 아씨, 이거 어떡해. 아, 할아버지가 열쇠가 지하실에 있다고 했지? 할아버지가 친할아버지겠지? 그냥 아는 할아버지 막 이런 거 아니겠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아, 지하실은 어디야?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설마 저게 지하실? 어? 뭐야, 지하실이 열려있는데 문이? 누가 들어간 거 아니야? 어, 씨. 어? 무슨 관짝 같은 게 있어? 헉? 씨, 뭐야. 할아버지가 이런 걸 좋아하시나? 여기도 있네? 헉? 뭐야, 무서워. 어? 할아버지가 독특한 취미가 있으신 것 같은데? 어, 열쇠다. 아씨, 분위기 진짜. 여기 있다가 짐승한테 잡혀먹는 거 아니야? 빨리 들어가자. 어, 씨. 어, 여기 너무 어두운데? 불을 켜고 침실을 찾아보자. 빨리 침대에 들어가고 싶어. 아무도 없는 거겠지? 할아버지가 이런데 저택이 있었네. 아, 아무것도 없네. 뭐라도 좀 사올 걸 그랬나?
여기는 욕실이잖아. 나 순간 골드반 줄 알았어. 보통 침실은 2층에 있지 않나? 리암은 여기까지 못 온 거겠지? 불이 안 들어와. 들어온다. 씨. 여긴가? 여기다. 방 구경은 나중에 하고 잠부터 자자. 어? 와, 자다 깼나? 아, 아침이 됐네. 피곤했나봐. 문을 확인하러 가야겠어. 할아버지가 나를 찾아왔을 수 있을 것 같대. 할아버지가 나 걱정돼서 오셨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응? 아무도 안 왔는데? 뭐지? 어? 편지? 이 저택의 새로운 거주자에게. 저는 이 저택의 전 주인이고 당신은 제가 찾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지낼 거라고 확신해요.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게요. 어? 이게 무슨 장난이야. 난 지금 초딩들을 상대하는 게 귀찮아. 어두워지기 전에 지금 편의점에 가는 게 좋겠어. 초딩들이 장난쳤나? 아니 근데 씻지도 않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편의점에 간다고? 여기가 편의점이구나. 보자. 뭘 사야 되는 거야? 캔 푸드? 스낵, 소다, 밀크, 시리얼, 와인. 야무지게도 사는구만. 안녕하세요. 손인사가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뭐야? 어? 이분 등 긁어드려야 되나? 안녕하세요. 여기서 처음 뵙네요. 새로 오셨나요? 뭐지? 네, 방금 이사 왔어요. 어디에 사세요? 뭐야, 왜 물어봐? 그런 말씀을 드리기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 혼자 사십니까? 아, 급한 일이 생겨서 미안해요. 저는 가야겠어요. 이상해. 깜짝이야. 아니, 근데 이 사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상한 사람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그 손가락에 반지 있잖아요. 장난해요? 이 아저씨 큰일 날 사람이네?
어? 이거 먹었던 건데? 스낵. 저 아저씨 따라가 보자. 저 아저씨 이상해. 아저씨. 아저씨 이상한 사람이죠? 어? 저 알아요? 저 아냐고요, 아저씨. 아저씨 내려봐요. 빨리. 내려보라고요. 에휴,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야? 왜 안 가고 있어? 아, 아이고, 이런. 아, 사장님, 훔친 거 아니에요. 계산할 거예요. 아, 그냥 들고 나가버렸네. 아유. 소다. 밀크? 어? 우유를 여기다 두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 이거 잘못 두신 것 같은데? 상한 거 아니겠지? 시리얼.
네.
아, 시리가 아주 내 말을 잘 듣네. 시리가 어딨어? 아, 시리가 어딨대. <laughs> 시리얼 어딨어? 여기 있다. 이거 맛있어. 와인. 이게 다야. 이제 계산하러 가자. 사장님, 계산하러 왔죠? 왜 약간 화나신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오해예요. 안녕하세요. 그게 다인가요? 이게 다야. 네, 알겠습니다. 총 28.50달러입니다. 쇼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지역은 처음이신 것 같은데 얼마나 머무르실 건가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리 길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 식료품이 있습니다. 고마워요. 그쪽도요. 아, 화 좀 푸세요. 아니, 저 아저씨 아직도 안 갔어. 아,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야. 글쎄, 차가 또 들어왔네. 씨, 뭐야. 당신처럼 젊고 아름다운 여자가 이렇게 혼자 있으면 안 돼요. 이 사람 또 뭐지? 뭘 원하는 거예요? 몇 가지 있지만 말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조심하세요. 다음번에 또 혼자라면 날 보지 않는 게 좋아요. 경고는 필요 없어요. 어? 아, 나구나. 경고는 필요 없어요. 제 사생활을 존중하고 저리 떨어지세요. 어씨, 벌써 밤이 됐어. 아, 근데 여기 동네 사람들 좀 이상하네. 아, 나 진짜 잘못 온 거 아니야? 아침에 그 편지는 또 뭐고. 아씨. 아, 할아버지. 어? 집에 온 걸 환영해요. 뭐야? 누구야? 오늘 매점에서 당신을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당신한테 가고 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오! 씨.
곧 도착해요. 뭐야? 누구야? 리암이야? 어, 뭔 소리야? 아니, 이미 거기 있을지도? 뭐야? 경찰 불러 빨리. 할아버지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왔어요. 누군데? 누구시죠? 여기 남자 혼자 사는데요. 어. 뭐야? 아, 또 초딩들이 장난쳤나 보네. 친애하는 새로운 거주자에게 이사 온 것을 축하해요. 이 저택이 당신의 피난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당신이 하는 모든 발걸음은 더 깊은 상황을 보여줍니다. 모든 행동에 당신과 함께 있어요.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부터 도망칠 수는 없어요. 뭐야? 누구지? 아씨, 리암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무서워. 아, 저 핸드폰 꺼버리고 싶어. 어? 끝이야? 아, 이 게임이 데모 버전이라고 하는데 짧았는데도 뭔가 진짜 스토킹 당한 느낌이라서 진짜 무서운데? 이런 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정식 버전 나오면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공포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